안녕하세요, 채오 유튜브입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할 리뷰는 태양연필입니다. 여기 신의 몽둥이 공부의 신이라고 써져 있어요. 이거 연필입니다. 연필이 이렇게 커요. 막 이 공책보다 더 큰데요. 이 글씨가 써지는지도 궁금하시죠? 그래서 보여줍니다. 이건 공, 새 공책이에요. 일단 대충 했습니다. 대충 폈습니다. 무겁습니다. 꽤. 글씨 쓸 때. 이렇게 가느다라 쓸 수 있고요. 막 글자 그런 거 쓸 수 있고요. 이건 또 지우개입니다. 이것도 진짜 지워져요. 카가 지워졌습니다. 이렇게 지워지는데요. 이거 연필이 이만큼 크잖아요. 이거 깎을 때 막 칼로 막 다다다다 해야 돼요. 이렇게. 이러고요. 이거 공부의 신은 몽둥이 공부할 때 그 뜻이에요. 이거는 산지는 일 년 넘었는데 이거 이제야 올리는 거예요, 영상을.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. 줄 수도 있고 막 이걸로 그 매도 할 수 있고 막 그렇습니다. 음. 장. 그러고 여, 여기에 막 낙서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이게 어디에서 파는지 모르겠지만 어디에서 얻은 거예요. 엄청 큽니다. 엄청 큽니다. 그런데 글씨는 못 쓰고요. 막 숙제 같은 숙제 받아쓰기 그런 거 할 때는 막 글씨가 가느다라는 쉽게 써지는데 이렇게 써줍니다. 콱, 콱 이렇게 썼을 때는 이렇게 써줍니다. 무거워서. 그래서 받아쓰기 같은 거는 못해요. 가느다라 그런 건 할 수 있고 막 자랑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안녕.